거잖아.
그게 무슨 행복하냐.
예. 그래서 행복은 비교 속에 있는 거예요. 보편 속에 있는 게 아니고. 그리고 그 비교라고 하는 게 이제 두 가지가 있다. 외부 비교가 있고 내부 비교가 있어. 예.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거 되게 좋아해요. 자로라고 하는 사람 이야기에 보면 논어에서 저는 그 대목을 참 좋아하거든요. 예, 담비 가죽 옷을 그 당시에도 이 담비 가죽 옷이 최고였었는가 봐. 그 당시에. 그 당시에는 또 양식이 없고 다 천연이겠지. 그리고 그 잡을 때 가죽이 손상되면 안 돼. 그래서 손상이 없는 완빵 가죽이 최고입니다. 예. 그래서 예전에 그 있잖아요. 니네베의 사자, 저 헤라클레스가 사자 잡았을 때 그 사자 가죽을 뒤집어 쓰고 다니면서 하는 게 뭐냐면 손상이 없는 가죽. 이거든. 왜? 목 졸라, 입 찢었나, 목 졸랐나, 뭐 이래갖고 죽였어요. 힘으로. 사자를 찔러서 죽인 게 아니고, 무기를 쓴 게 아니고, 1대1 다이다이 떠가지고. 그래서 뭐 이렇게, 예, 그래서 가죽에, 안 찢어진 가죽이 제일 좋겠지. 그냥 생각해봐. 그래서 그걸로 이제 다 이렇게 만들면, 제일 좋은 가죽은, 가죽옷은 흰 백여우 털 가죽옷이 최고입니다.
아우, 백료.
백여시 털, 백여시 털.
있어? 이 백류지. 어우, 무서워. 아우,
늙어서. 여러분들 머리카락 뽑아가지고 이렇게 흰 털.
무서워. 백료 무서워.
근데 내가 그래서 백여우가 도대체 정체가 뭔가라고 해보면, 그게 사마천의 사기에 나와요. 그 백여우 털 가지고 온 얘기가 나오고, 한고조 유방한테도 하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그 얘기가 나오거든. 예, 그러니까 한나라 황제한테도 하나밖에 없. 그리고 어떻게 만드는지를 보면, 그게 진짜, 내가 그런 거 관심 되게 많거든. 이런 쓸데없는 거. 그런 거 역사에서 막 보고 있으면 진짜 막 한번 보고 싶은 거야. 그게 제가 이제 역사 공부하고 뭐 유적 답사 다니고 이런 거거든. 눈으로 보고 싶은 거야. 근데 뭐라고 나오냐면, 그냥 여우 흰털이 아니고 여우 겨드랑이를 들면 겨드랑이에 흰털이 한두 개씩 박혀 있대. 몰라. 거의 그렇게 나와. 나 몰라. 내가 여우 겨드랑이를 본 일도 없고. 그래서 그 털을 뽑아가지고 옷 한 벌을 만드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양식 여우가 아니고, 산에 있는 애들을 다 잡아가지고 그렇게 하나씩 뽑는 거야.
그 털을 뽑아서 옷을 만든다. 겨드랑이 털을
그래서 한나라 때 한 벌밖에 없었다라고 나오거든. 그거 이제 묵특선우한테 이제 선물 주고 뭐 이런 얘기들이 나와요.
얼마나 여를 많이 잡았어.
그걸 다시 이제 도둑놈 시켜서 훔쳐오고 뭐 별 사건들이 나와.
그런데 담비 가죽 옷은 귀족들이 입는 최고 옷이에요. 귀족들이 입는. 그런데 자로라고 하는 사람은 옆에 담비 가죽 옷 입은 사람들이 쫙 있는 거예요. 요즘으로 말하면 한 1억짜리 옷 명품들을 쫙, 안 그러면 진짜 한 땀 한 땀, 뭐 해갖고 한 벌에 한 10억 막 이런 거 쫙 빼고 있는 거야. 마크는 안 보이는데 뒤에서 수근거리는, 아, 저거 그거 아니야? 막 이런 거 있잖아. 마크도 없어. 마크 이렇게 막 구찌 막 이렇게 마크 있으면 그 싼 거. 진짜 비싼 거 마크가 없어. 그래서 막 10억짜리 막 이런 거 입고 있는 거야. 쫙 이렇게 빼고. 그런데 자로는 뭐라고 나오냐면, 자로는 그렇게 담비 가죽 옷 입은 사람들 속에서 베옷을 입고 있어도, 베옷이 싸다는 뜻이에요. 천올 굵기하고 관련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단이 비싼 이유는 제조 과정도 좀 힘들지만 이게 가늘어요. 굉장히 가늘어. 비단 거미줄 비슷한 거잖아. 비단이. 예, 일종의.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누에 고치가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얇기 때문에 한 필을 짤 때 비단 한 필 짜면 베옷은 한 10필은 짤걸. 그 노동력이면. 이해가 되시죠? 지금 같은 기계로 하면 뭐 그건 별 차이가 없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베옷이라고 하는 게 싸다는 의미가 있고, 그래서 싼 옷을 입는 이유가 제일 예전에는 싼 옷을 입은 사람이 죄수예요. 그래서 삼베옷 입는다고, 죄수가. 그래서 상가에서도 부모님을 보필하지 못한 죄인이라서 삼베옷을 입는 거예요. 삼베옷을. 삼베옷 다 입잖아, 그제? 상가집에서 삼베옷, 염색 안 한 삼베옷. 그래서 그렇게 입는 건데, 자로는 담비 가죽 옷 입은 사람들 틈에 삼베옷을 입고 있어도 굴함이 없대. 그게 뭐냐면, 보는 잣대가 다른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은 훨씬 내면이 가꿔진 사람인 거야. 그래서 그거가 중요한 게 아니라, 보통은 그런 경우에 주눅 들거든. 위축되고 주눅 들고 이러거든. 그리고 <coughs> 여러분은 잘 몰라서 그러는데 <clears throat> 있는 사람은 건축으로 일단 조져버리거든요. 그래서 딱 집에 들어오거나 뭐 그게 여러분 혹시 서유럽 가면 베르사유 가보셨어요? 그럼 연회장 딱 가보면 그게 기죽이는 거예요. 우리 같은 사람이 가는 게 아니야. 그 이제 뭐 오스트리아 뭐 왕, 어디 왕, 어디 왕들이 이제 가겠지. 딱 가갖고 거기서 주눅이 얼마나 들었으면 지그들이 지네 나라로 가서 베르사유랑 비슷한 것들을 만들어내잖아. 짭을. 그러니까 따라가고 싶은 거야. 그래서 유럽에서 그런 얘기 있거든요. 중국의 자금성을 볼 때는 시간이 바쁘면 반쪽만 보면 된다. 좌우대칭입니다. 반쪽만 보면 된다. 반쪽만 보면서 이렇게 쭉 직진하면 된다라는 게 있고, 유럽에서 왕궁을 보고 싶으면 베르사유, 바쁘면 베르사유 하나만 보면 된다. 나머지는 뭐 별게 없다. 왜? 거기 짭이야, 짭. 근데 그 연회장이 별 볼 일 없는 것 같아도, 그게 어떻게 보면 그 당시 획을 긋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딱 한번 이제 나도 잘 사는 사람인데 나도 뭐 대공이야 이라고 딱 했는데 가서 이러면서 찌리 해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슨 생각하냐면 맘먹으면 안 되겠다. 대들면 맞겠다. 이게 성공입니다. 중국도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조선의 사신이 창덕궁에 있었잖아요. 저 경복궁은 저 임진왜란때 불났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궁이었던 창덕궁이 정궁 법궁이 되고 계속 거기서 그래서 우리가 지금 창덕궁이 세계 문화유산으로 됐고, 경복궁은 국가 예산만 더럽게 먹었죠. 그걸 뭐하러 다시 지느냐 정확하게 잘 모르겠던데. 그거 어차피 사람이 많이 가지도 않아. 돈 더럽게 들고 그 다음에 한옥으로 저렇게 지어놓으면 유지비도 더럽게 들어요. 세금 구데기라고, 구데기. 근데 물론 뭐 없앤 거는 안타깝기는 한데 굳이 저런 그 돈을 들여가지고 나 저런 거 좀 국책사업 나 좀 시켜주면 내가 좋을 것 같은데, 아유, 떼돈 벌지 싶은데 저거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그런 창덕궁이나 안 그러면 뭐 저 뭐야 경복궁이나 이런 데 있었던 사람 입장에서 중국의 자금성에 딱 들어가면 그냥 한 방에 끝난다는 거예요. 아이고 형님이야. 이래서 황제구나. 사신으로 올 정도만 돼도 지금으로 말하면 지금 현대적으로 말하면 미국 대사 정도 급이에요. 그러니까 상당히 높은 사람입니다. 아니 그렇잖아. 청나라 사신이면 지금으로 말하면 미국 대사. 미국 대사면 대사급 중에는 대장 아니겠어요? 시장 중에 서울시장이 대장이듯이? 그렇지 않을까? 다 레벨이 있겠지, 대사도. 같은 그냥 직급만 대사지, 어디 콩고 대사, 미국 대사 이러면 콩고 거기 갈 수는 있어요? 뭐 이렇게. <laughs> 맞다. 우리나라 지금 미국 대사 있나? 아직도 승인 안 해준 거 아니요? 저 트럼프가? 대사도 없는 거 아니요?
자, 뭐 그렇게 아무튼 뭐 그렇게 그래서 청나라 자금성에 한 번만 딱 들어가면 사대주의자가 돼서 나오는 거예요. 맞서면 안 되겠다. 지가 알아서 기는 거지. 그리고 되게 재밌는 거 트럼프하고는 다릅니다. 중국 황제랑 트럼프랑은 다릅니다. 트럼프는 삥을 뜯어가고, 그러니까 굉장히 창의적인 분이에요. 그전에는 세다라고 하면 관용을 베풀어주고 뭔가를 선물을 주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조공을 갖다 주잖아. 이렇게 황제 폐하를 위해서 이러면서 갖다 주잖아. 그러면 중국에서는 내가 만약에 10억을 갖고 와서 100억, 500억을 줘야 됩니다. 그 정도 가치를 줘야 됩니다. 그게 조공무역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되게 재밌어요. 왜? 황제 체면이 있잖아. 10억 갖고 왔는데 달랑 아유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끝! 이렇게 안 하거든. 그래서 대국의 체면이 있고 황제의 체면이 있는데 쫄이 왔는데 뭐라도 줘야 되는 거 아니야? 탁 준다고. 그래서 나중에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아세요? 그 역사적으로 나오는 얘기인데 중국에서 사신 좀 그만 보내라고. 조선에. <laughs> 아, 이 새끼들이 계속 오네. 야, 씨. 야, 이거. 야, 우리도 살기 힘들어, 지금. 근데 왜 자꾸 보내? 그러면, 아유, 제가 축하해드려야죠. <laughs> 이러면서 계속. <laughs> 그래서 나중에 좀 띄엄띄엄 오시라고 쿨타임 아직 안 찼다고. 아니, 그런 일도 실제로 있어요. 실제로 있어. 그래서 트럼프가 진짜 창의적인 분이에요. 보통 그렇게 하는 거거든. 어른의 역할을 하고, 좀 이렇게 조정자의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좀 더 주고, 옆에 놈부터 손목을 비틀어서 먹겠다고 하는. <laughs> 야, 멀리 있는 놈 됐고, 자, 옆에부터 두드려 맞는다. 굉장히 창의적이에요. 지금까지의 패권자들에게서는 있지 않았던, 전 세계에 유례가 없는 분입니다. 그래서 황제는 그렇게 너그러움을 베풀어 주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 사신 갔던 사람이, 아, 진짜 대단하구나 이러면서 사대주의가 머릿속에 박혀서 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뭐라고 보고하냐면, 절대 개 굴르듯이 계속 굴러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한다고. 절대 맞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불고 댕겨. 그래서 가봤더니 막 이러면서 거기 가면 막 그 계단이 있는데 바위가 실제로 그 몇백 톤짜리 바위거든요. 그거 한 통짜리잖아. 자금성 가보셨어?
안 가봤어요?
39만 5천 원?
중국에 있나?
못 가봤어?
아니, 나는 가본 데가 없어. 스님 따라간 데가 다예요.
아유, 내가 예전에 자금성 그 패키지도 가고 했었는데, 그때 그 유명한 사건이 있으면 자금성 패키지 사건, 우리가 그 좀 짜서 한번 그냥 대충 이렇게 그냥 배낭으로 한번 가볼까?
나는 바빠가지고 그동안 어디 다닌
라고 추진을 하려고 그랬더니 예산을 뽑아보니까 한 80, 90이 나와. 근데 패키지가 39만 5천.
그렇겠어. 오,
겨울이야.
너무 싼데?
겨울이야. 그렇게 되는 이유는, 이제 대형 여행사들이 비행기 티켓을 한꺼번에 잡거든요.
겨울이 뭐 춥지 않을까?
그래가지고 성수기 때 빼고 이런 비수기 때는, 원가보다도 안 돼도 돌려서 손실을 줄여야 돼. 예, 그렇게 해요. 그래서 뭐 싸게 해도 그거 관계없어. 어차피 그거는 뭐 사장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뭐 가이드 입장에서는 지 그것만 먹고 약장수한테는 가갖고 약이나 팔아먹고 이러면 되는 거야. 얼마에 왔냐 이런 거 별 신경 없어. 패키지 아마 떼거리 패키지 가보신 분 다 아실 거예요. 그 서로 밥 먹다가 물어보면 마음 상해. <laughs> 누구는 얼마고 누구는 얼마 다 틀려. 그러면 대우가 틀리냐? 똑같아. 가이드한테 다음 날은 자 이쪽 몇 번부터 몇 번까지 이쪽 앞자리로 오시고요. 그 다음에 뒷자리, 세 자리 이래갖고 계속 돌리고 있지. 아. 그래서 자금성 갔다가 되게 추웠고요. 싸니까. 내가 쌀 때 두 번 갔는데 여름에는 또 더럽게 더웠고요. 더럽게 더웠고요. 겨울에는 또 더럽게 춥고요. 그렇게. 그러니까 싸지. 그러니까 싸지. 그렇게 가보면 그 맨 앞에 있는 그 바위, 뭐 옥돌인가 뭐 해가지고 그 몇백 킬로를 땡겨 왔어요. 뭐 이러면서 설명하는데 그게 몇백 킬로짜리예요. 아, 그게, 몇백 킬로가 아니고, 그게 뭐 몇십 톤짜리지. 그 통돌입니다. 통돌.
통돌 어떻게 옮겼어요?
통돌. 그거 옮기는 거 내가 그 예전에 그런 거 옮기고 이런 거 뭐 수백 킬로 옮기고 그런 거 내가 얘기 안 해줬나?
도술로요?
아니, 그거 때리면 옮겨요.
도술로
내가 얘기했잖아. 피라미드를 어떻게 건설합니까?
때리면?
돈 주면, 때리면, 그리고 이제 더 빨리 하고 싶으면 돈 주고 때리면. 그렇죠? 만리장성 어떻게 했습니까? 돈 주고 때린 거예요. 돈 주고 때린
나중에 인건비도 안 줬을 것 같아.
거예요. 돈 주고 때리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문제 있으면, 내가 얘기했잖아. 갈아서 접착제로 쓴다고. 벽돌 사이에 접착제로 쓴다고. 그래서 만리장성이 가장 큰 무덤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대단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돌을 어떻게 옮깁니까? 때리면. 아, 쉬워.
원래 그 자리에 있던 건 아니에요?
아유, 그 몇백 킬로 갖고 온 거예요.
몇백 킬로.
몇백 킬로 어떻게 갖고 옵니까? 이러면 때리면 다 돼.
지렛대로 가져왔나?
아이, 그 필요 없어. 그 알려고 할 필요 없어. 그러니까 저거랑 똑같아. 그 패키지 요금 북경에 3박 4일 그런 호텔에서 재워주면서 어떻게 39만 5천 원이 됩니까? 알려고 할 필요 없어. 네가 그거 차릴 것도 아니고 그거 알아서 뭐해? 그냥 재워주면 자면 되는 거야. 아무 문제가 없어. 알려고 할 필요 없어. 그거 어떻게 만들었습니까? 때리면 다 돼. 어떻게 갖고 옵니까? 때리면 갖고 와. 그건 뭐 어려운 일 아니에요. 근데 경복궁에서도 아니면 뭐 창덕궁에서 그 사람도 조선 안에서는 미국 대사 정도 갈 정도면 최고급 아니요. 아니, 그렇지 않을까?
그렇죠.
최고 레벨급이잖아. 그럼 뭐 본 것도 있고 견문도 다 넓겠지. 그런데 막상 딱 가서 그런 거 한번 딱 보여주면, 아, 조선은 쩔이구나 라는 생각이 박혀서 온다니까. 그게 건축이 주는 그런 거예요. 그리고 베르사유도 똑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 만들어 놓으면 계속 연회를 베풀어야 돼. 그게 이제 왕한테 맞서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주는 거거든. 연회 비용 쓰면서 안에서 있었던 혹시 불충한 생각이 있으면, 아, 지난해나 뭐 한따까리 약간 이렇게 뒤집으면 되는 거 아니야? 전두환 마인드 한번 성공하면 혁명 아닙니까? 그 전에 그 있었잖아, 그 영화에. 성공하면 혁명 아닙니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놈들을 계속 그런 데서 연애를 몇 번 해주면 싹 빠집니다. 이해가 됩니까? 아, 나로서는 못 맞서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 하잖아요. 놀랍게도 우리는 중국 옆에서 똘마이 노릇을 했지만 단 한 번도 중국 한족한테는 맞아본 적이 없다. 중국 전 역사를 통틀어서, 우리나라 전 역사를 통틀어서 우리가 맞은 건 몽고, 그다음 청나라 만주족 이쪽한테 맞았지 한족한테는 단 한 번도 안 맞았어. 안 맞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긴 세월을 이렇게 똘마니로 살았느냐? 그거예요. 그게 작동하고 있는 거예요. 가서 보고
일으키는구나. 아, 형님. 네, 일으키는.
그리고 미국도 <laughs> 마찬가지인데 우리 미국한테 안 맞았잖아.
<laughs>
일본은 맞았고 우리는 안 맞았잖아. 안 맞아도 이러면서 가는 거지 뭐. 한번 해볼까?
쉽지 않죠. <laughs> 쉽지 않죠. 내가 늘상 얘기하는 거 있잖아. 예. 예전에 우리나라에 있었던 사기가 있어요. 그 노무현 대통령 때 그런 쓸데없는 사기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지금 보면. 나 그때도 그게 사기라 그랬거든. 오바마가 뭐 한국의 의료보험, 국민연금보험, 아니, 그 건강보험에 이런 거를 보고 참 찬탄했다. 되게 부러워했다. 그때 내가 한 말이 그거거든. 왜 미국이 우리보다 잘 사는데 우리도 할 수 있는 걸 그들은 못했을까? 그리고 우리만 한 게 아니고 유럽이 더 하거든. 유럽은 100%입니다. 의료비 100%예요. 그런데 왜 유럽 영향이 미국에게 많잖아. 그런데 왜 유럽은 저렇게 하고 있는데 왜 미국은 안 했을까? 지금 생각해 보면 어때요? 그게 맞죠. 그냥 아픈 사람이 돈 내는 게 좀 잔인한 것 같아도 맞는 거예요. 왜 2060년 되면 국민건강보험의 그 돈이 우리나라 전체 예산보다 많아요. 국민연금보험, 국민건강보험으로 써야 되는 예산 자체가 국가 전체 예산보다 많아. 현실이 그런 거야. 그러면 아픈 사람만 죽는 게 아니고 전체가 다 죽어. 전체가 다 죽어. 지금도 미국은 안 하잖아. 아니, 지그들은 돈 찍어내니까 해도 돼. 우리랑은 달라. 왜 안 할까? 걔네는 짱구고 우리는 똘똘해서 그랬을까? 내가 늘상 얘기하는 거 있어. 그것만 있는 게 아니고, 유럽이나 일본은 왜 미국의 똘마니가 될까? 그런 거 생각해 봐야 돼. 그러니까 나만 똑똑하다고 생각하면 안 돼. 세상은. 우리가 강하면 우리식으로 해도 돼. 근데 약하면 사실은 눈치 보면서 이렇게 살살살 하면서, 그리고 모든 위정자의 덕목은 자존심을 세우는 게 아니고 해결하는 사람이에요. 해결하는 사람. 그러니까 국민을 위해서 굽히는 사람이 위정자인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 예. 그 내가 예전에 그 개 싫어했잖아. 그냥 젤렌스키나 싫어하거든. 싫어한 이유가 뭐였냐면 걔는 지 자존심이 앞이야. 국민이 뒤고. 멋있지? 멋있어. 틀린 거 하나도 없어. 틀린 거 하나도 없어. 그렇게만 될 수 있으면. 그거는 센 놈이 하는 거예요. 약한 놈은 그렇게 하면 안 돼. 약한 놈은 간에 붙었다 쓸개에 붙었다 하면서 국민들에게 실익을 줄 생각을 해야 돼. 예. 그러니까 자기는 자존심이 없는 거지. 위정자가. 자기는 자존심이 없는 거지. 예. 국민을 위해서. 젤렌스키 같은 사람이 강한 나라 대통령이면 멋있는 거예요. 자주적이고 다 할 수 있지. 근데 결국 그 사람이 그런 식의 행보를 하다가 전쟁이 나서 지금 뭐 나라가 날아가게 생겼지.
날아가게 생겼지. 똑같아.
애꿎은 국민들만 다 죽지.
아니, 국민이 죽는 게 아니고 나라가 지금 쪼개져서 그쪽은 들어가게 했잖아. 러시아에 다 그냥 땅도 다 뺏기고 노린자는 다 뺏기고 껍질만 남게 된 거야. 정확하게 말하면 명토상으로 봤을 때는 우리식으로 말하면 수도권 뺏기는 거요. 그러면 씨 강원도 나왔다고 나라냐? 그냥 쉽게 생각하면 딱 그렇게 되는 거거든. 그래서 그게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커요. 위정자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센 사람은 한비자에 보면 그런 거 있어요. 진짜 지존급 유전자들은 얼굴에 표정을 드러내지 않는다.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다. 왜? 감정을 드러내고 내가 호불호를 얘기할 때 밑에 놈이 거기에 맞추는 놈들이 나오면서 아부한대. 예. 근데 지금 같은 그거는 임금이 쉽게 말해서 제왕이 있을 때 이야기고 황제가 있을 때 얘기고, 지금 같은 때는 우리나라 대통령이 1등은 아니잖아. 그러면 계속해서 여기도 붙이고 저기도 붙이고 이러면서 살살살 하는 수밖에는 없어. 왜? 국민을 위해서. 그리고 그거는 창피한 게 아니야. 그게 진정으로 잘하는 거야. 강단이 있는 게 좋은 게 아니고, 쪽팔려도 나만 쪽팔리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버지의 마음이라고 할까? 난 그런 생각 예전에 많이 했었거든. 지금은 별로 없는데 예전에 그거 있잖아. 사표를 날려라. 내일 아침까지만. 나에겐 모닝케어가 있다. 나 그거 참 보면서 내가 안타깝다는 생각을 했거든. 그러니까 직장 생활을 하면서 더러운 거야. 그러니까 사표를 날리고 싶은 거야. 하지만 목구멍이 포도청이고 처자식이 있기 때문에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러면 왜 그 사람은 그렇게 사냐? 그게 어떻게 보면 아버지 가장의 무게라는 거지. 그렇지 않을까? 생각 같아서는 확 던져버리고 싶지. 지금 우리나라가 공무원 들어갔다가도 던지는 애들이 많은 이유가 뭐냐? 혼자 사니까. 혼자 살면 던져. 절에서 스님들도 수틀리면 가. 왜? 혼자 사니까. 근데 그 아버지의 마음이 사실은 좀 있으면 좋겠다. 그게 이제 모욕은 내가 감수하더라도 전체 집안을 어떻게 좀 잘해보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있으면 좋겠어. 오늘 시간 많이 됐으니까 이 정도로 하고,
그 차례 있잖아요, 스님. 추석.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끝났어, 끝났어.
아니, 아까 차례 얘기하셨잖아요.
다음 시간에, 다음 주에, 다음 주, 다음 주.
아니, 오늘 추석인데 다음 주에. 아니, 나 물어보려고 그랬더니.
다음 주에 오늘 이 정도 하고, 다음 주 2시에, 월요일 2시에 또 뵐 수 있도록 그렇게 순정이 보살 다음 주
다음 주 월요일? 20 며칠?
월요일 날 와.
아, 그거 차례 좀 여쭤봐야 되는데, 그랬네. 아까 물어볼 걸. 아, 29일?
다음 주에 그 차례 얘기 물어봐요, 그러면.
29일? 알았습니다.
자, 오늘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공지사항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9월 26일 날 금요일 날 불국사 답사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아, 그래?
예. <laughs> 불국사 답사 9월 26일이고요. 저희 불국사 박사학위 받으신 자연 스님이랑 함께 떠나요.
아, 제가 불국사 박사입니까?
네. <laughs> 네, 차량 3대 출발하고요. 저희가 충무로 7번 출구 앞에서 6시 30분 출발이고요. 죽전 간이정류장 앞에서 6시 40분 출발입니다.
아유, 새벽부터.
그래서 출발 시간 전에 미리 대기하셔가지고 탑승을 해주시기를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다른 한 가지 사항으로 김지원님이라고 입금만 해주시고 지금 연락처 명단이 확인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혹시 방송을 보고 계시다면 그 불문원으로 좀 연락을 부탁드리고요. 저희 그 오늘 공양 안내인데요. 저희가 오늘 초하루였습니다. 오전에는 사람이 없고 법문 시간에만 많습니다. <laughs> 예.
마미손.
그래서 요 오른쪽에 보시면 그 보시자분들 올려주신 그 간식이 있고요. 오늘 박연재님이 초하루 기도 과일 공양 올려주셨고요. 안 계셔가지고 그래도 박수 한번 칠까요? 네. 그 다음에 이서연님이 오늘 초하루 기도 떡 올려주셨습니다. 저기 저 뒤쪽에 손 한번 들어주세요, 이서연님. 예. <laughs> 그리고 저희 오늘 입구에서 고무장갑 받으셨죠? 그 되게 고민을 많이 하셨대요. 식용유를 드릴까? 식용유 들고 갈 때 무겁겠지? 식용유를 주면은 거기에 또 공기를 따라 주는 게 무겁겠지?
아유, 저런 깊은 생각이 있구나, 우리 천원보살님이.
아주 많은 고민 끝에 저 천원보살 저 뒤쪽에 계시죠? 네. <laughs> 네, 마음을 담아서 보시를 올려주셨으니까 네, 설거지할 때 열심히 써주시고요. 9월 29일 날 오후 2시에 다음 주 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아유, 우리 천원보살님이.